안녕! 오늘은 7코스 걷는 날이고요. 7코스는 7-1 코스도 있어서 오늘은 7-1 코스 걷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제 묵었던 숙소 2박을 예약을 해가지고 생각지도 못했는데 한라산이 완전 view로 잘 보여가지고 아무튼 아침을 먹고 7-1 코스 시작하러 갑니다. 오늘의 아침밥 콩나물국밥. 저희는 김치 콩나물국밥 2개 시켰고요. 1인분에 6,500원입니다.
무성 거기서 어.
먹었었지 우리. 야를 좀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자라를 넣어야 돼. 아, 든든히 먹고 7-1 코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침밥 먹고 나왔고요. 7-1 코스는 시작 지점이 서귀포 버스터미널이라서 여기서 버스 타고 시작점까지 갔다가 쭉 걸어올 예정입니다. 7-1 코스 시작 스탬프 쪽 다 와가고요. 신호등 건너야 돼요. 스탬프 찍고 가보자. 가보자. 여기서 7-1 시작 스탬프 찍어볼게요. 거하게 싸질르고 가보자. 여러분, 7-1 코스 중간 스탬프는 우회해서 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고근산 정상에 스탬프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산을 가야 합니다. 오늘 지도 안 보고 리본이랑 화살표만 의지한 채 가보도록 할게요.
아, 땀.
완전 저 밑에서부터 올라왔는데 진짜 너무 힘드네. 와, 경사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 확실히 한라산 쪽으로 걸어 올라가니까 경사가 미쳤어.
가볼까?
어, 가자. 할 수 있다.
어디로 가는 걸까?
아, 쭉.
리본, 아, 저기 있네. 으, 벌, 벌! 참고로 제주도는 신호등이 많이 없어요. 막 4차선인데도 신호등이 없어서 계속해서 여기 언덕을 올라가 봅니다. 7-1 코스 시작해서 첫 관광지라고 해야 되나?
어,
엉또폭포입니다. 가봅니다. 힘을 내봅니다. 걷다가 갑자기 귤밭이 펼쳐져서 햇빛을 받아가지고 너무 이쁘게 나온다.
어.
하는 거야.
짝짓기 아닐까?
아, 무서워 죽겠네. 한 마리가 막 다른 한 마리 새를 미친 듯이 막 쫓아가서 야, 이거 엄청 싸웠나 보다. 막 깃털이 장난 아니네. 응. 아니, 이상할 만큼 사람이 없어서 다들 다른 길로 그냥 고근산만 가나? 이랬는데 우리보다 훨씬 더 일찍 출발해가지고 우리가 못 보는 걸 수도?
어.
저 경치 좀 봐.
우와.
예쁘지?
응. 3km?
어? 진짜 3km 걸은 거야, 우리?
어. 5분의 1.
이렇게 숨이 찬데? 힘들어. 힘들다고. 이제 엉또폭포까지는 350m 남았습니다. 힘을 내. 역시 평지가 좋아.
진짜. 근데 평지 마스터야. 평마야, 평마.
평마, 평마, 손평마, 정평마.
근데 나 좀 배고프다?
나도. 지금 햄버거도 먹고 싶어.
나 한 20% 찼어, 배고프.
근데 백반 같은 걸 먹고 싶지 않아.
나도 햄버거.
어.
티렉스버거.
나 오늘 불고기.
내일 아침에 또 뭘 먹는다?
내일 거리도 꽤 돼, 17km라.
갈까? 좀 더 쉴까?
너도 나도, 야 나도.
<laughs> 야, 너도 제주도 걸을 수 있어. 근데 물이 없다.
응.
메말랐네. 왠지 폭포에 물이 안 내려올 것 같기도. 물이 없어서. 그래도 뭐 어때? 지금 저기 뒤에 보이는 게 엉또폭포라고 물이 막 떨어져야 되는데 물이 없어요. 메말랐어요 지금. 그래서 그냥 저 위에 안 올라가고 다시 돌아갑니다. 없어, 물이 없어. 메말랐어.
와.
어쩐지 여기 밑에도 물이 없었어. 좀 아쉽네. 여름에 오면 이쁘겠다. 그리고 여기 엉또폭포는 삥 돌아서 다시 똑같이 이렇게 나오는 데라서 물이 없으면 안 올라가도 돼요.
응. 아, 참고로 이건 팠습니다.
<laughs> 엉또폭포를 지나서 이제 고근산으로 향합니다. 산을 올라갑니다. 고근산 정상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간 스태프가 있거든요. 우회할 길도 없어요. 무조건 올라가야 됩니다.
오늘 찐 올레 코스로.
진짜 찐찐찐찐찐 오리지널 올레 코스야. 지금 고근산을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산이에요. 아휴.
6.5km 걸었고 9,929보라 거의 만보 일단 걸었어. 첫 번째 한계가 만보인가?
힘드네요. 배고파요.
우와.
아, 이 길 너무 좋다.
나도 이런 거 너무 좋아. 역시 바다보단 산이야.
산을 조금 타고 올라왔더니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도로가 나왔어요. 이런 길이면 언제든 환영이다. 아직 고근산 정상까지 가려면 까마득하지만 힘내볼게요.
여기 내리막길 가는 줄 알았더니 일로 가라네. 가야지 뭐. 여길 또 올라가래요. 힘들어서 쉬고 있습니다. 고근산 정상을 향해 갑니다. 중간 스탬프를 찍으러 갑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들다. 계단이 끝도 없네. 진짜 고근산 너무 힘들어요. 산은 산이요. 아, 진짜 체력 쓰레기다 나. 너 안 힘드니? 너 이렇게 잘 올라가?
안 힘들겠어? 죽을 것 같아.
의지 강한 소녀를 올레고 멋집니다. 저희는 지금 고근산 그 어디쯤 와 있고요. 계단 죽을 맛이야. 내려가서 먹을 티렉스버거를 생각해봐.
난 불고기, 롯데리아.
맛있겠다. 다 왔어. 와, 대박.
와,
이야. 와, 너무 이쁘다. 와, 너무 이뻐. 야, 산방산. 와, 진짜 이쁘다. 와.
아, 저기 한라산 쪽 전망 그 정상, 완전 여기가 고근산 정상이네.
오.
기대돼. 한라산 너무 기대되는데? 아까 저쪽은 바다 전망이었는데 여기는 이제 한라산이 보이는. 와. 야, 와, 미쳤다.
우와.
야, 너무 예쁘다 여기.
와. 우와.
나 저 view보다 이 view가 더 이뻐.
훨씬 달라.
한라산! 야, 미쳤다. 너무 이쁜데? 여기 스탬프도 있고 한라산. 야, 와,
우와.
여기 꼭 오세요. 고근산 꼭 와. 고근산 꼭 와야 돼.
아, 돼지도 한입 하고 싶다, 갑자기.
돼지? 뭔 돼지?
돼지고기.
저희는 이제 중간 스탬프를 찍습니다. 나 시작 스탬프 여기다 찍었지? 바본가? 시작 스탬프 나 어제 찍는 게 중간이라고 착각해가지고 여기다 찍어야 되는데
응. 아.
아무렴 뭐 어때? 이제 신나게 내려가 볼까? 내려가는 건 쉽지요. 스탬프 찍고 이제 내려갑니다. 기쁜 마음으로. 야, 내려가는 길도 이쁘다. 이렇게 들고 가고 싶은데 내가 할 수 있을까? 내려가는 이 풍경을 담고 싶어. 여기 왜 이렇게 멋지니? 아, 진짜 너무 이쁘다. 야, 이게 안 담긴다는 게 너무 속상해. 제주도 올레길을 걷는다고 하신다면 꼭 7-1코스 무조건 걸으세요. 아니, 고근산을 꼭 오세요. 진짜 큰맘 먹고 고근산 꼭 올라와 보세요. 진짜 너무 이쁘고 멋지다는 말밖에 안 나와요. 진짜 너무 강추. 여긴 진짜 강추. 고생해서 걸어 올라온 보람이 있어. 우리 사실 고근산 안 오고 싶었잖아. <laughs>
스탬프 때문에 왔어.
진짜 너무 이쁘다. 오늘 본 한라산 풍경은 진짜 평생 못 잊어.
올라오는 게 진짜 더 힘들긴 하지만 내려가는 것도 만만치 않아요. 어라라? 어? 맞는 것 같아.
그치?
어? 어? 이렇게 두 갈래 길이 나오는데 지도 한번 봐볼까?
배고파요.
나도. 지금 배고픔 열매 몇 프로?
100% 만점 중에 지금 240대.
어마어마한 수치군.
너는 담비?
나 지금 1080%야.
누가 봐도 오버인 숫자인데 오버. <laughs>
<laughs> 아, 진짜 미친 듯이 배고파 지금. 오늘 점심은 티렉스버거, 열매는 불고기 버거. 아까도 얘기한 것 같은데?
먹고 싶어서 계속 말해.
오늘 햄버거도 먹고 찹쌀 꽈배기도 먹고
다 처먹어, 씨.
진짜 왕창 먹을 거야 오늘. 고근산 갔다가 지금 내려왔고요. 저희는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원래 걸어서 숙소 근처에 있는 롯데리아까지 가려다가 배가 지금 미친 듯이 고파서 그냥 버스 타고 롯데리아까지 갈 겁니다. 18분 정도 탈 거예요. 못 기다려. 배가 너무 고파. 643번 타고 롯데리아로 갑니다.
갑니다.
뭐냐? 롯데리아에. 와, 개미쳤다. 잘 왔어, 오늘도. 와, 산 타고 와서 더 맛있어. 오늘도 역시 티렉스버거. 아, 뜨거운데?
아직 한 입 남았다. 햄버거 완벽하게 부시고 진짜 개 부셨어. 너무 맛있었어. 난 2개 살래. 3개는 너무 많을 것 같아. 저희는 5,000원 세트로 찹쌀꽈배기 6개 시켰습니다. 오늘 저녁은 아까 사온 못난이 꽈배기. 저녁을 위장한 야식. <laughs> 한번 먹어볼까? 미쳤다. 못난이 꽈배기입니다. 왜 이렇게 맛있어? 안에 뭐 안 들었는데 엄청 쫀득쫀득하고 이거 포장할 때 이렇게 설탕을 뿌려주시거든요?
응.
설탕 듬뿍 뿌려야 돼요. 아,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냐?
응.
저희는 결국 꽈배기를 먹다가 포기하고 라면이랑 삼각김밥 사왔어요. 꽈배기 더 아웃. 맛있긴 한데 너무 느끼하더라고.
아, 나 너무 무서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포기 선언?
안 될 것 같아.